자, 사장님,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요즘 뭐 치매나 뭐 이런 중풍, 뇌졸중 이런 거 아닐까요?
뭐 그런 것도 있죠. 예. 참 조심스러운 질문인데, 이 항암 치료 중인데 체력이나 면역력 이런 게 너무 떨어져 지신 분이 계신데요.
암, 암, 암.
파동기 도움이 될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사장님?
뭐 저는 그냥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왜냐하면 암이다 그러면 벌써 이제 영양 공급이 잘 돼야 될 거고, 그다음에 기운이 없고 체온이 낮을 거잖아요.
예. 예.
어쨌든 병원 같은 데도 가보면은 암병동에 이런 데 보면은 대부분 이제 힘이 없고 의지가 없는데 어떤 분들은 좀 이상하다 할 정도로 막 와다다다 하면서 막 계단도 오르락 내리고 막 몸에 막 열을 내려고 운동을 하는 노력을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뭔가를 아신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분이 그래도 운동을 통해서 소화력도 증진시키고 몸도 열을 내서 따뜻하게 해서 암을 극복해보고자 하는, 병원의 치료만이 아니라 스스로 그렇게 운동, 몸을 움직여 가지고 그런 노력을 하시는데, 사실 그런 남다른 노력을 보통 사람 잘 안 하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뭐 중풍 환자분들도 이게 만성이 돼가지고 그냥 팔 이러고, 아니 이게 나는 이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보다 하고 이렇게 다니는 분들도 많아요.
예.
티나는 노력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근데 파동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을 하면 저절로 운동이 되기 때문에 영양도 적게 먹는 거 먹어도 많이 먹는 것만큼 영양이 더 피가 잘 돌므로 인해서 세포에 잘 공급이 되고, 그 다음에 운동이 되니까 이제 체온도 도움이 되는 거고요.
예. 네. 그렇죠.
소화력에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써야지 맞는 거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
규칙적으로 꾸준히 쓰는 것이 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네.
어떤 그 구독자분께서요, 기운 없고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파동기 쓰면서 기운이 나서 밥도 잘 먹게 됐다. 잠을 자니까 살 것 같다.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AI한테 이 항암의 이 미세전류가 어떤 도움이 될까 물어봤더니요, 삶의 질이 개선된답니다. 우선, 예, 그게 뭐 기본 운동이잖아요. 우리가 운동을 왜 하느냐라는 건데, 운동을 하면 심장의 맥박이 올라갑니다. 예, 그 다음에 맥박이 올라가니까 혈액순환이 훨씬 더 잘 되고 산소 운반이 훨씬 더 잘 됩니다. 암에는 뭐 산소가 최고잖아요. 예. 그래서 산소 공급이 훨씬 더 잘 되니까 또 에너지 대사가 잘 되게 되고, 에너지 대사가 잘 되니까 내 몸의 자율신경 조절을 훨씬 더 잘할 수 있도록 된다. 이런 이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운동 효과고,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기계가 바로 파동기인데, 내가 나 스스로 운동하기 싫어도 이 파동기를 붙잡고만 있어도 운동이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 미세전류는 또 그 암 자체를 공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항암 치료제로 인해서 지친 정상세포의 회복을 도와준답니다. 그게 바로 ATP 세포 에너지를 높이고 피로감을 줄여주고요. 그 다음에 각종 약물로 인해서 몸이 찌들어 있는데 그것들을 청소해서 바깥으로 빼내주는 그런 효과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신경을 안정시켜 준다. 이게 이제 부교감 신경, 즉 전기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을 항진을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경계를 안정시켜주고요. 이걸로 인해서 수면의 질도 높아지고요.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또 이걸 통해서 대사가 잘 되니까 먹고 싶어지는 거죠. 식욕이 돋는다. 이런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미세전류다. 그래서 항암 치료를 완주할 수 있는 체력을 길러주는 과학적인 조력자가 바로 미세전류다. 이렇게 AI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항암을 하시는 분들 정말 약물에 쩔어가지고 뭐 항암제가 정말 독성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 몸 구석구석에 박혀 있고요. 특히 지방층에 이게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게 이제 조금씩 살살 또 빠져나오면서 몸에 여기저기 데미지를 주게 됩니다. 심각해지죠. 그런 것들을 잘 빼내주는 그런 도구로서 이 미세전류를 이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차원에서 적극 활용해 보심을 저는 권장드리고 싶습니다.